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와, 진짜 빡셌다 정말. 와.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대장님.
명령만
미네랄이
명령을
내리십시오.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스폰 방해키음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으어하어하어하어하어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아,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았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입가이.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입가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연구 완료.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와, 씨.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공격 대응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말씀하십시오, 사령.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기 중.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
갑니다.
이거 왜 잘못 잡았는데?
목표 위치는 갑니다.
어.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대기 중.
Supply depot가
작업 끝.
갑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
이동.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SCV 준비
준비
미네랄이
완료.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작전 준비
미네랄이
내려주십시오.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아군이
목표 위치는
보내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와, 이거 mine 안, 와, 씨, mine 안 터져, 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게 mine이 안 터진다고? Mine 안 가봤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갑니다.
Supply Depot가
잡으세요.
이동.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Supply Depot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와, 이 힘든 거 이겼다 또 이것도 씨. 아, 처음에 씨 안마나 그냥 밀리는 줄 알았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